안녕하세요. 푸름아빠 최인수입니다. 오늘은 8월 4일이고요. 날씨가 몹시 무덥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더운 날 계곡이나 하천에 가서 간단한 도깨비 낚시로 피래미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개울에 나왔습니다. 피래미를 잡을 수 있는 도깨비 낚시는 아주 간단한 낚시입니다. 1,000원짜리 떡밥을 담을 수 있는 조그만 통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바늘이, 금침이 아주 작은 바늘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바늘, 아주 작은 바늘이 있죠. 미끼를 끼지 않습니다. 그냥 떡밥을 흘려보내면 거기에 피래미가 모이고, 그리고 요것이 먹인 줄 알고 요거를 물어요. 도깨비 낚시를 할 때는 조금 여울, 물이 좀 빨리 흘러가는 그런 데 던지면 잘 물죠. 자, 도깨비 낚시로 한번 피래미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던져서 물이 흘러내려오도록 합니다. 네, 잡았습니다. 잡았죠? 네. 피래미 잡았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잡는 게 도깨비 낚시입니다. 저는 이걸 좀 잡아다가 다운 샷 할 때 웜 대신에 한번 피래미를 한번 써보려고 그럽니다. 이전에 한번 제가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반응이 빠릅니다. 피래미도요, 자기들 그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 좀 잡다가 많이 잡으면 그다음에 좀 장소를 옮겨서 잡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던졌습니다. 네, 안 물면 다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네, 물었습니다. 아이고, 떨어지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장소를 옮겨서 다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네, 물어. 아유, 지금 여기 피래미가 있네요. 역세권이라. 네, 아유.
네, 물었습니다. 금상 나오죠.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죠. 자, 떡밥 다시 한번 갈아 끼고 던져봅니다. 예, 물었습니다. 두 마리, 아유, 한 마리 떨어지네요. <laughs> 던지자마자 나오죠. 도깨비 낚시 되게 빠른 낚시입니다. 이게 카메라로는 잡을 수 없지만 무는 게 보입니다. 물이 맑으면. 자, 떡밥 넣고 던졌습니다. 던졌죠. 예. 예. 물었습니다. 아이고, 떨어지네요. 다시 한번요. <laughs> 던지겠습니다. 살짝 놔두고. 예, 물었습니다. 예. 물었죠? 예, 놓자마자 이렇게 무는 겁니다. <laughs> 세상에 이렇게 쉬운 낚시가 어디 있어요. 예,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부지런히 잡아가지고요. 작은 건 다 살려주고 괜찮은 거 갖다가, 예, 잠깐 잡았는데 많이 잡았습니다. 여기 지금 순놈, 예, 혼인색을 띠고 있죠. 이거 불거지, 예, 순놈입니다. 순놈. 피래미 순놈을 불거지라고 하는데요. 여기 입 주변에 보면은 추성이 있죠. 추성이라는 게 돌기입니다. 아직도 산란이 다 안 끝난 것 같아요. 떡밥이 다 떨어져서 이번에는 건빵입니다. 건빵을 좀 으개서 그렇게 하고 여기다 놓아보겠습니다. 건빵을 담았습니다. 건빵도 무는지 안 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잡았습니다. 건빵도 물지요. 건빵이나 뭐 떡밥이나, 예, 떡밥이 좀 더 빠르네요. 1시간 정도 잡았는데 이 정도 잡았습니다. 한 20에서 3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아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게 도깨비 낚시고요. 이거 가다가 좀 차게 얼음 넣고 해서 다운 샷 미끼로 어떤지 한번 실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